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시월 십이일부터 시행하는 정부 지원 소식이 있어서 안내드리려 합니다. 고물가 고유가 시대에 한 달 한 달 가게를 꾸려나가는데 큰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아무리 부담을 느끼더라도 매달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다양한 항목의 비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관리비, 통신비, 식비, 의료비, 유류비 등 대부분 분들이 매월 지출하고 있는 항목들이 있는데요. 정부에서 시월 십이일부터 새로운 행사를 개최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최대 육십 퍼센트 받습니다. 계속 시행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만 진행하니 오늘 영상 내용 꼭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고정 지출 비용 중 아낄 수는 있으나 지출하지 않을 수는 없는 대표적인 비용이 있습니다. 바로 식비인데요. 여러분은 한 달에 식비로 얼마를 지출하시나요? 집집마다 지출되는 비용은 다르겠지만 요즘 워낙에 물가가 비싸다 보니 이전보다 식비 지출에 대한 부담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 고물가 시대 국민들의 장바구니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시월 십이일부터 새롭게 시행합니다. 가을철을 맞아서 전국민을 대상으로 시행하는 행사로 평소에 자주 가던 마트에서 혹은 자주 이용하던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하는 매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프라인 매장별로 참여 기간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신 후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이마트 백삼십오 개점 시월 십이일에서 이십오일, 롯데마트 백오 개점 시월 십이일에서 이십오일, 농협 하나로 칠십칠 개점 시월 십이일에서 이십오일, 지에스리테일 사백이십 개점 시월 십일일에서 이십사일, 메가마트 열네 개 지점 시월 십일일에서 이십사일, 홈플러스 백삼십삼 개점 시월 십이일에서 이십오일, 이마트 트레이더스 스물한 개 지점 시월 십이일에서 이십오일, 서원유통 칠십팔 개점 시월 십일일에서 이십사일, 초록마트 삼백칠십오 개점 시월 십육일에서 이십구일, 우리마트 스물두 개 지점 시월 십육일에서 이십구일, 수협유통 열 개 지점 시월 십이일에서 이십오일, 한살림협동조합 이백사십사 개 지점 시월 십육일에서 이십이일, 두레소비자생활협동조합연합회 백십팔 개 지점 시월 십이일에서 이십오일, 행복중심생활협동조합연합회 열아홉 개 지점 시월 십이일에서 이십오일입니다.
그리고 온라인몰은 총 스물네 개인데요. 공영홈쇼핑, 쿠팡 지마켓, 십일 번가 컬리, 리테일, 오아시스, 에스에스지닷컴, 티몬, 수협쇼핑, 지에스홈쇼핑, 롯데쇼핑, 우체국쇼핑 등이 참여합니다. 컬리와 에스에스지닷컴만 시월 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진행하고 그 외 온라인몰은 시월 십육일에서 이십구일까지 진행합니다. 즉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시월 십이일에서 이십오일까지 진행하고 온라인몰에서는 시월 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대한민국수산대전 가을 특별전으로 열네 개 마트 천칠백칠십일 개 점포와 스물네 개 온라인몰에서 진행되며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된 가격에 국내산 수산물을 구입할 수 있는 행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찾는 수산물에 대한 할인 행사를 진행하는 것인데요. 명태, 고등어, 참조기, 오징어 등과 젓갈류와 같은 가공품 등 수산물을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 물가에 대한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 정부에서 국민들을 대상으로 시행하는 행사로 행사 관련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민국수산대전 공식 누리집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이일부터 시행하는 정부 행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몰라서 지나치시는 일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행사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물가 부담을 덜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